안녕하세요. 종이 모형하는 남자입니다. 이번 모형은 게임 캐릭터 어몽어스를 만들려고 합니다. 도면은 아홉 장짜리 도면입니다. 크기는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축소해서 십일 센티미터로 만들었습니다. 축소했는데도 부품이 큼직하네요. 파랑색 종이는 지금은 구하기 힘든 메탈 컬렉션 아주르입니다. 윙 건담 팔 제작하고 있는데 진도가 안 나가네요. 어려운 모형 만들 때에는 쉬운 모형 잠깐 만들고 다시 시작하고 있습니다. 도면은 설명에 출처 링크 있습니다. 축소해서 종이 두 장 정도 들어갔네요. 부품이 커서 어렵지 않고 귀여운 어몽어스입니다. 어몽어스가 완성이 되었습니다.